오늘 장면은 나를 엄마로부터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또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탈출한 아빠가 겪게 되는 필연적인 과정을 보여줍니다. 저 역시 이 과정을 다 겪어봤고 겪고 있습니다. 아빠들은 본능적으로딸바보고낼 수밖에 없어요. 음, 아빠들이 딸을 바라보면서 뺨에 키스하는 그런 표정을 보면은 사랑하는 부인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그런 미소예요. 정말 아빠 미소죠. 그런 아빠가 그런 사랑으로도 어떻게 극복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빠는 남자라는 것단 하나 때문에. 아이가 엄마를 찾죠. 지금 이레때 표정 보세요